구녀성의 황금나팔소리 전합니다. 무수한 삶 속에 가져왔던 마음이 지금 한순간에 풀어지는 순간이라. 내 마음을 풀어 모두가 자유로우니 내 마음엔 비어 있도다. 내 마음이 비어 있으니 세상의 모든 햇살은 내 안에 가득 찼도다. 내 안에 가득 찬 햇살이 뿜어 또 날개를 피니 그것이 빛이라. 빛과 함께 있는 나의 고요함, 나의 비움이라. 나의 비움은 비어있으며 세상의 빛이 가득 차 있다. 나는 빛의 통로요 빛의 중심에 있음이라. 나는 빛, 오직 고요한 가운데 빛만 있음이라. 빛이 흐르며 빛이 멈춰 있고 빛이 발산되고 있는 공간, 그 순간에 있음이라. 그 순간에 있는 마음이라. 그 마음은 고요함이요 행복함이요 평화로움이라. 무지한 마음도 아니요 알고자 하는 마음도 아니요 그저 있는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 함께 있도다. 함께 있는 마음으로 나는 오직 빛과 있음이라. 나를 채워주는 그 빛이 있음이라. 나는 비어 있었으나 빛이 가득 차 있는 것이라. 가득 차 있는 빛을 함께 느끼며 있는 것이라. 빛이 여러분과 함께 있음이라. 여러분 마음에 있음이라. 나의 마음에도 있고 여러분의 마음에도 있고 모두가 하나된 마음으로 있는 이 순간이 교감이라. 교감되고 있는 순간에 하나된 마음, 그것이 지금의 기쁨, 그 순간이라. 비어 있음에도 행복한 순간, 여러분에게 빛을 전하는 순간입니다.